2022년 가을 묘목 출하를 오늘부터 하고 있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뿌리가 튼튼해야만이 좋은 묘목이거든요. 이렇게 뿌리가 튼튼하면은 활착률이 빠르고, 활착률이 빠르다는 것은 그만큼 열매를 맺는 기간이 단축된다는 얘기죠. 이렇게 쭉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가 굉장하죠. 예. 묘목을 캐면서 이렇게 단풍 구경을 하면서 묘목을 지금 제가 캐고 있습니다. 헤이즐넛은 서양에서는 가로수나 조경수로 해서 육종된 그런 품종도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그 넓은 잎이 이렇게 잎이 넓거든요. 우리 손바닥 이상 되는데 넓은 잎에 가을 단풍이 샛노랗게 이렇게 들다 보니까 저는 강원도 홍천입니다만은 1시간 정도가 설악산이에요. 설악산 굳이 갈 필요 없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앞뒷산이 지금 이렇게 단풍으로 물들고 있는데 이 그 헤이즐넛 단풍도 장관입니다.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짬을 내서 헤이즐넛 단풍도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묘목이 제가 1m 75입니다만은 키 이상 크지요. 물론 뭐 다 큰 건 아닙니다만은 평균적으로 묘목이 아주 굉장히 크고 뿌리가 튼튼하고, 그래서 저희한테 묘목을 가져가시는 분은 활착률이 굉장히 좋습니다. 가을 단풍이 정말 멋있습니다.